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톰엑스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 상승했던 것 죄다 반납했죠. 하지만 다른 종목들과 비교하면 상황은 굉장히 좋습니다. 오히려 이 부분 때문에 향후 V자 반등이 나왔을 때 남들보다 빠르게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은데, 여기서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되는 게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. 제가 누누이 강조하고 있는 게 있죠. 지금은 순환매가 굉장히 많이 돌고 있기 때문에 단타를 적극적으로 공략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. 그리고 굳이 제가 이런 말을 안 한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업비트 보시면은 야, 이거 순환매 굉장히 많이 돌고 있네, 몸으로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제가 최근 어떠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었냐. 24년 7월 30일 화요일 오후 7시 51분에 에이브 14만 8천원에 16만 2,800원까지 10% 보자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왜 평소에 15% 얘기하다가 얜 10%였냐? 워낙 무거운 종목이라 좀 보수적으로 잡았습니다. 그리고 에이브 같은 경우 좀 특장점이 뭐였냐면은 그냥 사업 실적이 좋았어요. 전 세계 DeFi top3 플랫폼인데 최근 DeFi 좀 조정이 나오나 싶더니 확 올라갔잖아요. 그 주역입니다. 그럼 상식적으로 안 볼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? 자, 그래서 정확히 저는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고요. 그리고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이틀 반 정도의 시간이 흘러서 어떻게 되었다? 목표했던 구간 돌파하는 모습이 한 번, 두 번 나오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럼 지금 당장 매도해도 목표했던 구간 위치이기 때문에 아, 여기에서만 팔더라도 10% 먹을 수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최근 손가락만 빠졌다 하시는 분들 이걸로 수익 난다면 나름 만족감을 가져가실 수가 있겠죠. 자, 근데 에이브만 있었던 거 아니잖아요. 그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? 7월 28일 일요일 오후 1시 22분에 비트코인 SV 63,100원에 72,565원까지 얘는 15% 보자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? 당시에 비트코인 싹 다 테마의 종목들까지 올라가게 되었는데 얘는 수급이 들어왔는데 유일하게 안 갔습니다. 근데 돈이 들어온다는 건 가려고 준비를 한다는 거잖아요. 안 볼 이유가 없었죠. 자, 그래서 어떻게 되었다? 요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쭉 올라가 목표했던 구간에서 대략 하루, 이틀, 그리고 반 정도의 시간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고, 현재도 이 구간으로 회복하기 위한 움직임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고점을 봤을 때 8만원까지도 갔기 때문에 벌어만 놨더라도 15% 먹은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죠. 그러면 이렇게 두 종목 에이브와 비트코인 SV만 하는 걸로도 최소 25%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었을 텐데, 요즘 혼자 하기 힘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이걸 통해서 조금이라도 어려움 쉽게 쉽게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을 얻어갈 수가 있었었겠죠. 자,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-2533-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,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은 이거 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저와 함께 같이 하시면 되는데, 이 모든 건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왜 그럴까요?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. 저 구독자 10,000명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자, 그런 만큼 내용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스톰엑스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엄청나게 올라갔었죠. 이유가 뭐였죠? 비트코인 관련 테마에 맞물리다 보니까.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이더리움까지 싹 다 빠지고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미국에서 실업률이 높으면서 이게 경기 침체로 연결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걱정이 쭉 떠오르게 되었거든요. 근데 정확하게 여러분들 생각합시다. 이게 고금리 때문에 만들어지게 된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거 나오자마자 지금 미국에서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냐면 금리 인하 9월부터 해야 된다. 그러면 코로나 때에도 결국에 이렇게 금리 인하, 돈 풀리니까 증시 자체가 먼저 올라갔었잖아요. 그럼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뭘까요? 아, 지금 당장은 안 좋지만 9월만 되면 결국에 풀릴 수밖에 없겠네. 그러면 스톰엑스 최근에 올라갔던 이 이슈 또 한번 반복될 가능성이 높은데, 아, 물론 여기서 더 빠질 수도 있고 걱정이 될 수도 있겠죠. 하지만 굳이 손절을 여기까지 와서 해야 되거나 할 필요가 있을까요? 저라면 이 내용을 알았다면 8월부터 이제 구체적인 지표가 하나씩 등장을 할 거거든요. 뭐 CPI부터 시작해서 PPI나 여러 가지 이제 경기의 기준 지표들, 이때부터 이제 반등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요거는 먹자 이런 마인드로 끌고 갈 것 같아요. 오히려 여유 자금이 있는다면 그거를 지금 당장 매수하라는 게 아니고요. 요 일정 맞춰서 임박했는데 예상치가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좋게 나온다. 그러면 그대로 진입하는 거죠. 그러면 물타기가 자연스럽게 될 거고 비중이 키웠을 때 이제 요 지표 나왔을 때 올라가고 9월달 금리 인하 됐을 때 확 하고 올라가게 된다면 여기서 이제 수익을 뽑아내는 거고요. 그리고 이때보다 상황이 훨씬 좋기 때문에 이번에 올라간다면 그대로 뚫는 모습도 나올 수 있을 겁니다. 가뜩이나 채굴자들 지금 매도 안 한다라는 얘기 드리고 있거든요. 그럼 수요와 공급을 생각했을 때 수요가 지금 많이 줄긴 했지만 수요가 이제 느는 모습으로 바뀌게 된다면 공급이 줄었기 때문에 이거 시너지 나겠다. 자, 그랬을 때 저는 과감하게 말씀드립니다. 박스가 이렇게 오랫동안 잡히고 있잖아요. 여기 갈 거라고 생각해요. 이때나 이때나 항상 좋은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던 걸 생각을 했을 때 그때 이제 금리 관련된 내용들이 되게 좀 메인을 차지하곤 했었거든요. 그럼 이번에도 요거 또 한번 반복되지 않을까. 자, 그렇게 해서 제가 설명드린 거 이용해서 지금 힘든 건 알겠지만은 요거 잘 이용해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해보셨으면 좋겠는데, 근데 이제 이게 말처럼 쉽진 않죠. 해서 손을 제대로 못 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이라도 쉽게 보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-2533-4019, 제 개인 번호로 스톰엑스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설명드린 전략, 정리, 작성 끝내놨거든요. 이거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게요. 가장 신경 쓴 부분 뭐니 뭐니 하더라도 방금 말씀드린 이러한 부분들 이용해가지고 차트 어떻게 봐야 되는지, 신규로 매수 타점 어떻게 잡아야 되며 홀딩을 하기 위해서 정말 만약에 대회를 경호한다면 뭘 봐야 되는지 이런 거 적어놨으니까 헷갈리는 게 있다면 이걸 옆에 두고 보시면 되고요. 이 모든 건 무료로 여러분들께 진행되고 있는데, 자, 왜 그럴까요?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. 자료가 마음에 들면 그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. 혹시나 주변 지인분 중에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영상 소개해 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고요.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. 제가 요즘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설명드리는 게 있죠. 뭐? 시장이 단타하기가 너무 좋은 시장이다. 그렇기 때문에 길게 끌고 갈 것 없이 순환매에 집중해서 올라가는 것만 조금씩 먹더라도 요즘 고생했다. 그거 다 만회할 수 있다. 자, 그래서 실제로 최근에도 굉장히 열심히 이 기조를 가지고 오늘의 코인 진행을 했는데 정확하게 어떠한 종목이 나가게 되었다. 24년 7월 30일 화요일 오후 7시 51분에요. 오늘의 코인으로 에이브 14만 8천원에 16만 2,800원까지 10% 보자 말씀드렸습니다. 물론 단타였기 때문에 15% 봐도 되긴 했지만 워낙 무거운 종목이라 이 정도 가격을 생각을 했는데 얘의 특징이 뭐였다? 디파이의 전세계 top3 플랫폼이거든요. 근데 사업이 너무 잘 됐습니다. 그거면 된 거 아닙니까? 나오는 뉴스를 보던 아니면 전 세계 디파이 상황을 보던 계속 바닥에 잡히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더라고요. 그럼 에이브를 안 볼 이유가 없었던 겁니다. 자, 그래서 차트를 봤을 때 정확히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 있었고요.
약간의 시간이 필요하긴 했지만 대략 하루 이틀 정도 들여가지고 어떻게 되었다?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며 목표했던 이 구간 도착하는 모습 보여지게 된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매도할 수 있는 기회도 한 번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두 번까지 딱 진행이 됐고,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10% 수익 완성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아, 이거 또 하나 성공했구나, 요걸 자연스럽게 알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러면 아, 요즘 좀 고생했다 하시는 분들도 요 정도 수익이라면 나름 괜찮게 만족하면서 보실 수가 있었겠죠. 근데 에이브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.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? 24년 7월 28일 일요일 오후 1시 22분에 비트코인 SV 63,100원에 72,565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이 종목은 그 당시에 왜 제가 말씀드렸죠? 비트코인 테마 싹 다 올라가고 있는데 얘만 안 올라갔어요. 하다 보니까 아, 저는 순환매 이거 무조건 돈다. 수급 봤더니 조금씩 들어오고 있더라고요. 해서 안내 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후 어떻게 되었다? 목표했던 구간 이렇게 돌파하는 걸 넘어서요. 위에서 하루, 이틀, 3일 이렇게 쭉 횡보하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고요. 그리고 8만원까지도 올라갔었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5% 먹었던 거고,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아, 플러스 알파가 굉장히 크게 잡혔겠구나. 요렇게 완성이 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자, 그러면 비트코인 SV와 방금 말씀드린 에이브 두 종목만 함께 하더라도 최소 누적 25%의 수익이 완성이 됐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죠. 그럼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순환매만 잘 보더라도 요거 먹을 수 있는데 그동안 고생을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저와 함께 하시게 된다면 요거 완성시키면서 조금이라도 어려운 거 완화를 시키실 수가 있게 되겠죠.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제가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제가 준비했다가 가장 좋은 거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. 이 모든 건 무료로 진행이 되는데 왜 그렇다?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만족스러우셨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저도 구독자 10,000명 가고 싶습니다.